하지 말까? 하지 말까?
좋아, 좋아, 좋아.
신났어, 신났어.
저 앞에서 낑낑거리니까 듣기 싫어서 그러지.
그런 거 같아. 깜짝 놀랐는데 오빠 쳐다보는데 또 이러고 있어.
하지 말까?
좋아, 좋아, 좋아.
하지 말까? 응? 하지마, 하지마. 좋아?
요 집안의 이 손 느낌을 좋아하나 봐. <laughs> 그러니까.
신났어, 신났어. 얘 웃긴다. 왜? 너무 웃긴다.
완전 뒤집었어. 귀여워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좋아. 한 바퀴 돌아, 돌아. 어이구나, 한 바퀴 돌았네. 응? 한 바퀴 돌았어. 신났어. 너무 웃긴다.
귀엽지 않아요? 그거 한번 정들이면 이러면 이제 봐봐라.
응,
어머 일 마치고 왔을 때 이렇게 앵기고 이런 애들 있으면 정신 못 차리지.
응, 응.
귀여워, 콩이.
아줌마들 봐라. 씨, 애정표현 없는 그 남편들보다 얼마 귀엽겠노.
그러게. 그래서 다들 안 키우는.
어머 약간 막 오면 문 열어놨잖아. 애들 다 문 앞에서 꼬리 흔들면서 막 있거든.
응, 응,
그러면 적적하지도 않고.
응. 나는 방에 불도 꺼놓고 해서 둘이 데리고 나왔나.
아, 그냥 자라고 또 왔지.
응. 그래갖고 내가 문을 열더니.